금리 인하로 불장을 기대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금리 인하는 돈을 푼다. 금리 인하만 되면 불장이 온다. 하지만 현실은 반대로 나오고 있죠. 오히려 조정을 심하게 받고 있는데요. 시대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투자의 세계가 180도 바뀌고 있다는 거죠. 아직도 옛 영광에 과거에 이끌려 가시면 망하는 지름길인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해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회이니 5분만 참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할, 그리고 어쩌면 외면하고 싶을지도 모르는 시장의 거대한 패러다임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리플, 솔라나, 에이다 혹은 그 외 수많은 알트코인들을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다면 오늘 영상은 조금 불편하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거대한 위기 속에서 예상치 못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고 있음을 알려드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이 사건이 단순한 호재라고 생각하셨다면 시장의 절반밖에 보지 못하신 겁니다. 이것은 호재를 넘어 암호화폐 생태계의 먹이 사슬 자체를 뒤흔드는 혁명이자 수많은 알트코인들에게 사형 선고와 같은 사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음 세 가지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월스트리트의 거대한 자금이 오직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만 몰려들고 있는지 그들의 냉정한 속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둘째, 한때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왜 조용한 죽음을 맞이하고 있으며 2025년 우리에게 닥쳐올 끔찍한 대규모 상장 폐지 시나리오에 대해 경고하겠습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혼돈 속에서 왜 밈코인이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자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는지 그 이유와 새로운 투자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알던 암호화폐 시장은 죽었습니다. 새로운 게임의 법칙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다면 여러분들이 1분 1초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먼저 현물 ETF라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새로운 투자 상품이 아닙니다. 연기금, 국부펀드, 자산운용사 등 수십, 수백조 원을 굴리는 진짜 고래, 즉 기관 투자자들이 합법적이고 안전하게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올 수 있도록 열린 거대한 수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핵심은 이 수문을 통해 들어올 물이 시장 전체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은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과 사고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그들에게 최우선 가치는 폭발적인 수익률이 아니라 안전성, 그리고 규제의 준수입니다. 수조 원의 고객 돈을 단 1%의 법적 리스크에도 노출시킬 수는 없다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바라보면 어떨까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증권이 아니다라는 일종의 공인을 받고 합법적인 ETF 상품으로 출시된 자산은 오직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단 두 개뿐입니다. 결국 시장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두 개의 계층으로 완벽하게 분리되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제 이들은 암호화폐 시장의 삼성전자, 애플과 같은 초우량주, 즉 블루칩 자산이 되었습니다. 기관들의 포트폴리오에 안전하게 편입되는 자산 배분의 대상이 된 거죠. 더 이상 개인들이 기대하는 수십, 수천 배의 단기 수익을 안겨주는 변동성 자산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수천 개의 모든 알트코인, 기관들의 눈에 이들은 SEC의 칼날 위에 서 있는 고위험 비상장 주식이자 penny stock에 불과합니다. 법적 리스크, 불투명성, 부족한 유동성, 그들이 가장 기피하는 요소들을 모두 갖추고 있죠. 따라서 그들은 철저하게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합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펀드의 자금 흐름을 추적해보면 수십억, 수백억 달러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로 순유입되는 동안 다른 알트코인 펀드들은 자금 유출을 겪거나 간신히 현상 유지를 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ETF가 만들어낸 새로운 현실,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과거의 환상에 젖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오르면 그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흘러들어와 alt 시즌이 올 것이다. 죄송하지만 그 코인은 이제 폐기되었습니다. 기관이라는 거대한 댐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까지만 물을 가두고 하류에 있는 수많은 알트코인들에게는 단 한 방울의 물도 흘려보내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한때 열광했던 레거시 알트코인들의 현실을 냉정하게 직시하셔야 합니다. 기관들이 SEC의 승인을 받은 챔피언 이더리움 ETF를 두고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며 도전자에게 베팅할 이유는 완전히 사라졌다는 거죠. 그래도 이 코인들은 기술력이 있고 실제 사용되는 유틸리티가 있지 않느냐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유틸리티가 지난 몇 년간 만들어낸 실제 수요가 과연 ETF로 유입되는 수십조 원의 금융 자본의 힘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현실은 냉혹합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정말로 경고하고 싶은 것은 2025년 말에 닥쳐올 대규모 상장 폐지의 시나리오입니다. 2025년부터 전 세계적으로 매우 엄격한 자금 세탁 방지 규정과 트래블 룰이 강제됩니다. 이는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업비트, 빗썸과 같은 모든 거래소에 엄청난 규제 압박으로 작용될 것입니다. 거래소들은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려고 할 겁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기준에 부합하는 코인들은 선제적으로 그리고 무자비하게 솎아낼 거라는 거죠. 개발이 중단되었거나 로드맵이 불투명한 코인, 커뮤니티 활동이 사실상 없는 유령 코인, 미등록 증권으로 판명될 소지가 있는 코인, 거래량이 부족하여 유동성 공급이 어려운 코인. 저는 감히 예측합니다. 현재 시장에 존재하는 알트코인 최소 80% 이상이 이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고 2025년 말부터 2026년에 걸쳐 주요 거래소에서 사라질 겁니다. 과거 닷컴버블 붕괴 때 수많은 IT 기업들이 사라졌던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의 옥석 가리기가 강제적으로 시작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이 거대한 쓰나미에서 안전하십니까? 이처럼 암울한 상황 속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기관들이 점령해버린 1tier 시장과 곧 사라질지도 모르는 2tier 시장 사이에서 길을 잃은 자금들이 흘러가는 곳, 그곳이 바로 밈코인의 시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밈코인을 근본 없는 투기라고 폄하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근본 없음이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가장 강력한 생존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밈코인이 왜 이 새로운 시장의 대안이 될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밈코인은 특정 기술이나 사업 모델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중앙 발행 주체가 우리의 노력으로 가치를 올리겠다라고 말하지 않기 때문에 증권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SEC도 밈코인을 어떻게 규제해야 할지 명확한 기준이 없다는 거죠. 이는 규제의 칼날을 피할 수 있는 최고의 방패가 됩니다. 밈코인의 가치는 기관의 채택이나 ETF 승인 여부와 전혀 상관없습니다. 월가의 고래들이 사주지 않아도 오직 커뮤니티의 열광, SNS의 유행, 그리고 강력한 밈이라는 서사만으로 수천 배, 수만 배의 상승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것은 기관에게 점령당하지 않은 오직 개인 투자자들만의 독립적인 생태계입니다. 결국 시장은 두 종류의 투자자로 나뉘고 있고 여기에 또 하나의 기폭제가 있습니다. 바로 2025년 세금 문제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에서 2025년부터 본격적인 암호화폐 과세가 시작됐고, 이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세금 폭탄을 막기 전 마지막으로 큰 수익을 시현해야 한다라는 강력한 동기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이 마지막 춤을 추려는 조급한 자금들이 밈코인 시장 불길에 기름을 붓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새로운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과거의 전략을 고집하는 것은 침몰하는 배에 계속 앉아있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의 알트코인 포트폴리오를 열고 냉정하게 자문해 보십시오. 이 코인이 과연 ETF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가? 커뮤니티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가? 아니면 관리자조차 떠나버린 유령 커뮤니티인가? 만약 이 질문에 자신 있게 그렇다 라고 말할 수 없다면 2025년에 대규모 상장 폐지 파도가 덮치기 전에 출구 전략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밈코인 중에서 진주를 가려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과거 알트코인을 분석하던 잣대는 모두 버리셔야 합니다. 기술력, transaction 속도, 파트너십 같은 것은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준 첫 번째, 밈 자체의 힘.
핵심 아이디어가 국경과 문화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만큼 단순하고 재미있고 강력한가. 기준 두 번째, 커뮤니티의 진정성. 트위터, 텔레그램, 디스코드 등에서 실제 활동이 있는가. 소수의 사람들이 달나라 가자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다수의 유저들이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소통하며 진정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가. 기준 세 번째, 공정한 분배 구조. 초기 물량이 소수의 내부자나 벤처 캐피탈에게 집중되지 않고 커뮤니티에 공정하게 분배되었는가. 탈중앙화된 홀더 분포는 장기적인 성장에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기준 네 번째, 극초기 단계. 가장 큰 수익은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발굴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정보는 더 이상 기회가 아닙니다. 이제 정리하면 시장은 ETF를 기준으로 완벽하게 두동강 났습니다. 과거 알트코인의 투자 공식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으며 오히려 거대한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죠. 한때 무시당했던 밈코인은 역설적으로 이 새로운 시장 환경 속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고 강력한 투자 대안으로 부상했다는 거죠. 게임의 판이 바뀌면 우리 플레이어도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과거의 방식을 고수하는 것은 도태로 가는 지름길이고 이 새로운 질서 속에서 살아남고 승리하는 길은 남들보다 먼저 다음 파도를 읽고 새로운 서사의 초입에 올라타는 것뿐인데요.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최근 말씀드린 모든 기준에 부합하는 극초기 프로젝트 하나를 찾았기에 깊이 있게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코인은 전세계 누구나 알 법한 강력한 지식재산권을 기반으로 게임과 DeFi 그리고 밈 문화를 결합한 독특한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요. 커뮤니티는 이제 막 형성되기 시작했으며 가격은 아직 0.0001원에도 미치지 못하는 극초기 상태라는 거죠. 이러한 정보 민감성 때문에 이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종목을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시장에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고자 간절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가진 모든 코인명과 코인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인이 알려지면 그 가치가 하룻밤 사이에 수만 배, 심지어 수십만 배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비트코인 10,000원어치라도 들고 있으라고 설교했던 제레미처럼 저는 여러분 모두가 이 코인을 그냥 로또 10,000원어치 샀다 라고 생각해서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로 열심히 찾은 정보이고 몇 년간 모은 정보인데 이걸 무료로 공유하고 금전 요구 없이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 이 코인이 여러분들에게 재정적인 여유를 만들어 줄 거라 생각하고요.
지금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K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럼 이 영상을 보신 제 구독자분들이라고 생각해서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코인명과 코인 관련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 단기로도 1000%는 물론이고 현재 1달러의 가치까지 올리겠다 하면 10만 프로, 그러니까 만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럼 100만원만 넣어놔도 100억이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모르는 코인에 커뮤니티가 붙고 유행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비트코인도 아니고 이더리움도 아니고 투자 대상으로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아주 조용한 코인이라면 이걸 아는 사람은 시장을 기다릴 필요도 폭등을 바라볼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 드렸던 1000배 만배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들하고는 아예 종류가 다른 거예요. 그냥 전 세계에서 알려지고 유행만 타더라도 내 코인의 가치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될 겁니다. 혹시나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냥 속는 셈 치고 10,000원이라도 투자해보세요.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5,000원, 1,000원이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 정보는 미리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시온이었습니다.